오늘 할 게임 PUBG blindspot. 이 게임은 top view 방식의 슈팅 게임으로 게임 모드로는 삼십 킬을 먼저 달성한 팀이 이기는 팀 데스매치와 슈팅 게임의 전통 모드, 폭탄 모드인 일반전이 있습니다.
와, 저거야? 여기도 있어. 이쪽 이쪽 조심해. 뚫리는 거.
일반전의 경우 레인보우 식스 시즈와 비슷한 요소가 있는데 이 부분은 함께 영상을 보면서 알아가시.
이미 나와봐. 여기 여기 있, 있다고 했는데 까비. 테스트 기간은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팀 데스매치. 캐릭터와 총기를 연습합니다. 사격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다 이렇게 캐릭터를 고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Hmm.
야, 이게 뭔가 배그의 소리가 나는데 이 반동을 잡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뭔가 기분이가 이상하네. 총기 사운드는 배그거든? 근데 아, 뭔가 이상해. 뭔가 마우스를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씨. <laughs>
있어, 있어.
Yes.
R키 누르면 되나? 어? 수비. 뭐 할까요?
저는 카니발 할 거예요. 카니발이 에이케이인데 꽤 맛있거든요.
어, 그래요? 저는 그러면은 딱 쓸게요.
와, 애답 그거 무조건 바디로 쓰셔야 돼요.
충격 수류탄
뚝배기 진짜 반응 속도 영 점 일 초 아니면 어렵거든요, 윤루트 씨.
영 점 일 초 반응속도 보여드릴게요.
<laughs> 헤드로 해주시고요. 안 되는데?
Z, Z. 이거 드론도 있는데 드론 한번. 야, 블루 존 뭐야? 어, 거기서 야 계속 던진다.
어, 어, 씨. 다 잡았습니다.
잡을 수 있어요?
잡았어요, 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둘, 아, 죽었다.
<laughs> 이게 내 발소리인지 아군 발소리인지 모르겠네.
예? 폭탄물을 설치를 못했거든요.
음. 아, 아 근데 저격총 안 좋은 것 같아요. 하, 뭔가 한 방에 한 방에 죽, 죽는 느낌이 하나도 없는데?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아.
어, 뭐, 뭐 하신 거죠?
아, 예, 수류탄을 수류탄 감각을 아직 몰라가지고 제가 좀 땅에다가 <laughs> 던졌어. 오케이. 잠깐만, 이거는 어떤.
어, 거의 다 때렸어요. 개피예요, 이거, 이거. Nice, nice, nice.
우리 한번 여기 열, 열고 가볼까?
네, 뚫었어. 어, 어.
이거 이거 열 수 있는 뭐 있어? 와, 아, 이거 철도 부서지네? 어? 아니야 아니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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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더 이상 안 부서지는 거야 이거. 그거야. Reinforce 한 거야 저거.
아, 그래? 아, 잠깐만.
어, 저기 여기 앞에 잡았어 잡았어. 앨리스 미안해.
아, 나 아니, 아니, 이거를 팀 킬을
사선에 있었어. 사선에. 아니 사선에 있었어요. 어, 뭐야.
레전드 프로 윤루트 씨 약간 아쉬운데요?
아, 그러게 왜 거기 서 있었어?
아니, 아니, 이걸 이렇게 가스라이팅 한다고?
<laughs>
나이스.
이거거든. 멀리서 시야를 이렇게 따다가 가까이
맞아, 맞아. 다가오는 걸 봐.
그냥 그건 너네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한
튕겼어.
<laughs> 어,
얘들아, 나
거고.
튕겼대.
튕겼어.
어.
생겼다고? 나가 나갈까?
이거 나갈 수 있나?
어떻게 그러면?
다시 어 일단 자리에 혹시 비어있는지랑 딴 사람이 들어온지랑 이것만 체크하면 될 것 같은데, 딴 사람 들어오면 아예
다시 들어가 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튕긴 거고.
오케이, 오케이. 보자, 보자. 있어?
어, 순리
너 이,
아, 있어, 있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숨이 있는데?
어, 손니가 근데 두 명이야.
오잉?
야 지렸다.
어.
우리 여섯 명이야.
여섯 명이야.
뭐야? 야, 나, 야, 또 다른 김순이 어디 선, 아, 선택을 못 하나 보다.
둘, 셋, 넷, 다섯.
젠장. 시작했는데 진짜 한 명 더 있으면 소름 돋는데.
아.
어, 아,
<laughs>
나가졌어. 또 다른
나가졌어, 나가졌어.
아, 나갔다.
김순이.
아, 까비.
아, 씨, 또 다른.
<laughs> 아, 여기, 야, 여기 철조망 두 개야.
야 왼쪽에 왼쪽에 철조망 건든 소리였어 저거.
아, 저기 있다, 사람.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케이 이거 수류탄으로.
야, 나도 콩 하나 던져볼게.
맞아.
나 약간 돌아볼게, 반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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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아니 수류탄이랑 블루존 뭔데? 아 나 발소리가 너무 빡이다. 발소리 아예 못 나게 못 내게는 안 되나?
앉으면 되지 않을까?
한번 앉아봐볼래?
앉으니까 아까 뒤에서 오는데 모르긴 하더라.
아, 저기 있다, 저기.
아, 아 앉아서 가면 되겠다.
여기도 사람 있어.
양각 양각 양각.
응.
사선 조심 사선 조심.
오른쪽 각으로 한번 돌려볼까?
짜증 수류탄이다! 여기도 사람 있어, 김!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반응?
설치 설치.
여기 있는 게 라스트잖아.
A A 설치 중.
Nine.
오, 나이스. 게임 끝나면
야, 속도 비싼 것 같은데?
쑤시면 보신다.
부술까? 뭐야 이거? 지뢰다. 지뢰 못 부수나 이거?
야, 나, 나, 내 기준 왼쪽에 사운드 있다, 이거.
기다려봐. 어, 잘못 던졌다, 얘들아.
여기.
뭐야 저거?
에이, 이거 움직임 감지기인데?
어, 잘못 던졌.
야, 동작 감지인데 그거 왜 자꾸 다.
약간 길 길 길.
<laughs>
저기 있대, 저기 왼쪽에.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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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른쪽.
야, 얘들아.
기다려봐. 수류탄 수류탄.
나 이거 던져, 꿀 던졌다.
수류탄 세 개.
몇 개 던지는 거야?
<laughs>
죽이나?
아,
여기도 있어.
하하.
있는 데는 한 줄도 없어.
길쭉히 볼 수 있는 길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이쪽에서 이, 이, 어, 깨는 싸움다.
인가? 어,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뭐야, 아니 이게 반응이 조금 그러네.
여기 사람 하나.
들어왔다?
어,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아, 앉으면 머리 판정도 이상한가?
보인다, 핑?
내 뚫렸다.
아 영장 그 내가 폭 폭 폭 폭!
아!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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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그,
아니 폭을 거기다가.
여기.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개 잘해.
아, 리드샷 잘하네.
총알. <laughs>
야, 근데 애매하다. 한 개.
얘들아.
여기다가 까라삐 의료용 키트
네.
어떤데?
이거 개노바가 근데 진짜
야, 왼쪽에 소리 들렸어. 부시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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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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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야, 에미사고, 에미사고.
또 가스, 또 가스, 또 가스, 또 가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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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잡았어.
어, 저기, 저기.
어, 장전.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여기 둘.
어.
연막탄!
어.
여기.
설치해, 들어가서 설치해.
잘못 던졌다!
퍽!
철조망이야.
<laughs> 연막탄 하, 연막탄 하나 더, 연막탄 하나 더.
이 자식아! 아프다고, 이 자식아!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나 십 분 한정이라고.
아, 여기 아래 있었다, 앞에. 철조망 있고요.
레전드 따끔한데? 레전드 따끔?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철조망 내가,
여기.
여기.
내가, 내가 깔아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와, 피 빨아야 돼.
나이스. 잡았고.
나,
묵다한테 맞았어.
아, 운전이야?
아! <laughs> 아니 뭐야 씨.
여기 두 명이야, 둘.
뭐, 뭐 맞고 죽은 거야.
아, 여기, 여기 두 마리.
저 오른쪽에 있다, 여기, 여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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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내가 연막이 있어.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아니, 왜 숨니 레전드?
야, 뒤 뒤 뒤. 나이스. 미쳤다, 숨니 뭐야? 설치 중 왼쪽 여기.
그니까.
발소리.
까, 에, 설치해봐, 설치해봐.
아, 이거.
깔았어. 깔아서 설치해도 돼. 그걸로 보다.
좋은데 자리?
소리 들린 가야겠다, 소리 들리면.
괜찮아, 괜찮아. 여기로 온다.
어, 그니까.
어떠?
아, 까비!
아, 피가 조금만 더 있었어도.
야, 피만 좀 더 있었으면 네가 이겼겠다, 무조건.
그니까, 그니까.
나 피 조금만 그를 스킬 나왔다, 스킬.
저희가 철조망 설치합니다.
이거 이거 열자.
열두 시.
어. 어, 고양이 먼저 안 해. 역시 고양이. 이게 이렇게 우리끼리 서로 돌아다닐 수 있는 통로가 있어야 돼.
아, 그냥 먹어비.
뭐, 뭐 던지는 사운드였는데?
아, 여기 이쪽에서 온다.
어.
어, 여기도 오겠는데? 여기 여기 뚫린다 뚫린다.
여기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음. 여기 올 것 같은데? 왔다. 어, 나이스. 하나 더.
아, 피가 없.
잡았어.
야, 여기, 여긴가?
발소리. 이거 복도 여기.
어.
야, 영 킬, 영 킬짜리야. 그냥 죽여버려.
일로 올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역시 막 십사. 여기.
자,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니, 찐막 어떠세요, 님들?
좋아요. 그래도 재밌었다.
찐막?
저는 진짜 막판을 끝내야 됩니다.
여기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래도
고생하셨어요.
재밌었다, 그래도.
수고 수고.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바이바이.
수고했어!
총평이요? 어, 재밌어요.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재밌고, 근데 이제 뭐 부족한 부분이야 이제 하나씩 밸런스 맞춰가면서 하면 되니까. 같이 하는 오 인 게임인데 좀 레식은 딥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좀 더 가볍게 할 수 있는 택티컬한 게임. 근데 이런 게임류의 단점이 고이기가 쉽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좀 총 쏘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 부분 조절하고 그 다음에 밸런스 조절하고. 저거 답은 진짜 아무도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원래는 한 방이었는데 벨붕돼서 패치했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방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조, 조준했을 때 일 인칭으로 바꿔준다던가. 블루밤 러쉬 규칙 열두 명의 플레이어가 우짜짜라짜짜라짜짜 그냥 포파 미션입니다. 근데 이제 배틀그라운드라서 과연 얘네들이 그 무슨 생각으로 이걸 <laughs> 만들었을까.
네.
Hey, what happened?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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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음.
맛있다.
김사장님 못.